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잘 봅시다. 한번 방배동을 한번 봅시다. 지금, 지금 행정구역, 여기가 이제 방배동이라는 동네고요. 아시겠지만 여기까지가 어, 반포, 반포 재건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리고 요렇게가 이제 법원 검찰청입니다. 요렇게가 이제 법원 검찰청이고, 지금 방배동이라는 동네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 보면요. 여기 이제 재개발 현장이고요. 재건축 현장이고, 단독주택 재건축, 삼익 아파트 재건축, 오 구역, 십삼 구역, 십사 구역, 십오 구역입니다. 그리고 방배, 아니, 오 구역이고요. 아, 지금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죠. 또 이쪽에 어, 재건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절대 지수를 우리가 한번 보면요. 이 방배동 하단 쪽을 보겠습니다. 이수역이라든가 내방역이라든가 사당역이라든가 방배역, 이 하단 쪽만 일단 보면, 이 아래쪽만 보면요. 일단 서리풀 공원이 있고요. 이 동네에는 과거에는 아시겠지만 아파트 단지 빼고 이만큼은 뭐였죠? 빌라촌이었어요. 빌라촌. 빌라촌 중에서 지금 이만큼이 지금 말씀드린 까만색으로 표시된 게 쪽이 빌라를 부시고 아파트를 바뀌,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반포 삼십사 평형이 얼마에 오십억에 팔렸잖아요. 그러니까 방배동에 있는 재개발, 단독주택 재건축, 그러니까 방배 오 구역 같은 애나 육 구역 같은 친구들의 몸값이 얼마? 원래 방배동은 빌라를 부셔서 아파트를 바꾸게 되면 어느 정도 시세를 예상했냐면 이십오억에서 이십칠억 정도를 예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오십억을 때려버리니까 이제 얼마 예상하냐? 삼십오억 정도의 삼십오억 이상의 가치를 지금 예상하는 시장까지 방배동이 성장을 해버렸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전에 이 방배동에, 방배동이라는 동네에 빌라가, 방배동이라는 동네에 주택 지수가 백이라고 가정을 하면, 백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방배동이라는 동네에 주택 지수가 백일 때 빌라가 구십 개 있었고요. 아파트가 열 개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멸실을 하고 부시고 이주하고 재건축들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지역들이 계속해서. 그리고 재건축 이슈가 있고 지금 뭐 조합 설립이 됐고 사업 시행이 인하가 됐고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방배동이라는 동네에 주택 지수가 백이었는데 이 중에 열 개밖에 없던 아파트의 지수가 칠십 개로 바뀌고 구십 개였던 빌라의 지수는 삼십 개로 바뀐다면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보다는 빌라에 대한 희소성이 높아질 거고, 아파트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나무젓가락이랑 똑같아요. 나무젓가락을 하나만 갖고 부러뜨리긴 너무 쉽죠. 근데 열 개를 갖고 부러뜨리기는 힘듭니다. 나무젓가락을 삼십 개를 잡고 부러뜨리긴 더 힘들죠. 아파트가 왜 나무젓가락이랑 같냐면 아파트는 모이면 모일수록 힘이 커지고 파워가 세지고 가격에 대한 상승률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열 개였던 아파트에서 칠십 개였던 그것도 신축의 대장주급 아파트로 바뀌다 보니까 이 친구들의 몸값도 올라가고 빌라는 희소성으로 인한 가치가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격이 올라갈 것입니다. 왜?
구십 개였던 빌라가 칠십 개의 아파트로 바뀌는 걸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이 나머지 삼십 개밖에 안 남은 이 지역에 있는 빌라들이 아파트로 바뀔 것이라는 확신을 누군가는 계속해서 갖고 있다라는 거죠. 시간이 문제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느 분이에요? 어떤 날님? 만약에 방배동 빌라를 보유하고 계시다면 그냥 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조금만 더 가져가실 수도, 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강남권이라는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방배동 이야기 나왔으니까 방, 어, 강남권 빌라의 투자 포인트까지 그냥 제가 어, 연달아 말씀드릴게요. 이 강남권 빌라는 어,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직주근접이라고 얘기하죠. 직주근접. 그죠? 직주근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직장과 주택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뭐다? 좋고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강남 빌라는 내용이 틀립니다. 직주근접을 절대 사면 안 된다. 왜? 강남 빌라, 강남 빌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가 주상분리입니다. 주상분리. 이 논리를 이해를 하셔야 돼. 강남 빌라는 주거지역과 상업시설이 분리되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가치가 많이 하락을 합니다. 이번에 음, 얼마 전에 유재석 씨가 논현동에 이제 학동역 주변이죠. 이쪽에 빌라를 샀어요. 빌라. 유재석이가 논현동에 빌라를 왜 샀을까요? 자, 빌라를 산 이유는 그걸 부셔서 건물을 지으려고 산 겁니다. 이번에 또 김태호 피디가 청담동에 또 주택과 빌라를 섞어서 샀어요. 삼백억 주고 샀답니다. 삼백억 주고. 어, 김태호 피디가 대출 이백육십억인가 <laughs> 자기 자본 사십억을 들여서 삼백억짜리 주택과 빌라를 샀다고 합니다. 청담동 쪽에. 자, 김태호와 유, 유재석은 각각 논현동과 청담동에 있는 주택과 빌라를 왜 샀을까요? 자, 여러분 일 번 잘 생각해 보세요. 빌라를 구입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빌라를 구입한 이유. 자, 첫 번째, 빌라를 다시 짓는다. 두 번째, 그거 뭐, 멸실하고 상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건물, 우리가 빌딩이라고 얘기할까요? 건물을 지을 것이다. 세 번째, 여기다가 아파트를 짓는다. 몇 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 빌라를 부셔서 유재석이라든가 김태호 씨가 할 수 있는 거는 몇 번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생각하는 이 빌라라는 상품을, 빌라를 우리가 부셔서 할 수 있는 것은, 어, 빌라를 부셔서 빌라를 지으려는 사람은 전 세계에 없을 겁니다. 그죠? 보통 뭐라냐면 빌라를 부셔서, 어, 그렇죠. 건물을 짓습니다. 상업용 건물을 짓거나 아니면 아파트, 그러니까 재개발이죠. 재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수익형 부동산으로 만들기 위해서 빌라라는 상품을 사서 멸실을 해서 이 두 가지를 보통 건물을 짓거나 아니면 재개발이란 걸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빌라를 부셔서 절대 상가로 말, 아, 할 수 없는 빌라들이 있어요. 어떤 빌라냐면 역세권 주변에 있는 빌라가 아니라 산동네에 있는 빌라. 예를 들면 서울시 안에서 군흥지에 있는 빌라는 역세권이 아무리 화려해도 산동네에 있는 빌라를 부셔서 거기다가 상가를 짓게 되면 공실이 발생하겠죠. 그렇죠? 이런 지역들의 빌라는 재개발밖에 방, 답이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강남에 있는 빌라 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빌라가 나중에 멸실이 된 다음에 재개발이 안 되더라도 다른 용도의 가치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지역에 있는 빌라들은 나중에 재개발이 안 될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런 지역이 강남 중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어떤 지역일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지역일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압구정동, 청담동 일대라든가 뭐 지하철역 신사, 논현, 신논현, 강남역 뭐 이런 쪽. 그러니까 여기가 논현 역삼동이죠. 그죠? 신사동이라든가 청담동이라든가 논현동이라든가 역삼동이라든가 삼성동 주변에 있는 빌라라든가 이런 친구들은 빌라를 부셔서 굳이 재개발 안 해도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 빌라라든가 단독주택 주인들이 봤을 때 얘네들은 재개발하는 가치보다 상업용으로 썼을 때 가치가 높기 때문에 가만히 갖고 있어도 계속해서 몸값이 오르는 놈들입니다. 반면에 여러분들 저 아래쪽에 일원동이라든가 일원동, 그리고 이 아, 아래쪽에 뭐 지도상에서 나와 있지 않지만 어, 개포동이라든가 도곡동 주변에 있는 빌라라든가 앞서 얘기했던 방배동 주변에 있는 빌라. 방배동의 가장 큰 단점은 물론 서리풀 터널이 뚫려 있긴 하지만 강남과 산으로 막혀 있다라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 일원동이라든가 개포동이라든가 도곡동이라든가 논현동이라든가 대치동 주택가들, 그리고 방, 방배동 이런 요런 지역에 있는 파란색으로 좀 전에 표시해둔 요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한 것 주상이 분리되어 있잖아요. 주상이. 그죠? 그러니까 요런 지역에 있는 빌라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향후에 어, 재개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실제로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하고 나서 강남에 신속통합이나 모아타운으로 지정된 곳들이 어디예요? 방배동, 일원동, 양재동 이 세 군데가 신통이나 모아로 다 지정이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지역들, 주상이 분리된 지역들. 그러니까 누가 봐도 화려하고 멋있고 괜찮은 지역의 빌라보다는, 강남 빌라는 특히나 그런 것보다는 약간 주거지 안쪽으로 들어와서 조용한 주택가, 막 새소리가 들리고 <laughs> 애들 키우기 좋은 지역에 있는 이런 빌라들이 향후에 재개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그래서 주상이 반드시 분리되어 있는 지역에 있는 빌라를 구입하셔야 됩니다.
한 몇 달, 이, 몇 달이 아니, 한 이 년 만에 지금 라이브를 다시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 오-, 들어와 주셨어요. 그래도 한 이백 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 여섯 시에 또 여러분들과 찾아뵙기로 하고요. 자, 한 주 동안 편안한 주말 되시고, 이번 주 토요일 날 뭐 하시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번 주 토요일 날 저희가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세미나를 진행하니까요. 어, 세미나 참석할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쉽게 또 한번 이해를 해드릴게요. 우리 어머님 한 달에 예를
이게 아니에요. 주택은 있으나 내가 다른 집을 살.
지금 상황에는 어떠냐면요. 제가 육억.